예, 오늘은 문고리가 망가졌을 때 좀 수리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지금 요거를 이제 이게 망가져 가지고 이제 빼야 되잖아요. 그래서 네, 이제 요거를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빠지는데 한쪽이 빠지면은 이제 이렇게 통을 뺄 수가 있습니다. 요 보시면은 요 구멍이 있잖아요. 요 구멍에 요 구멍에 뭐 송곳 같은 걸 눌러 가지고 누르면은 이게 손잡이가 빠집니다. 네, 요 부분을 이제 누르면은 이제 요게 한쪽을 이렇게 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빼셔가지고 요거 풀어가지고 요거 풀어가지고 자, 요 요것도 이제 교체하고 요, 요거는 이제 쓰던 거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. 예, 나사를 풀어가지고 이제 떼어내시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새 거를 갖다가 방향 잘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조이면 되겠죠. 네, 이제 고리를 고정시켰고 이제 요 새, 새 거 손잡이를 이제 끼워서 끼우는데요. 자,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, 네, 이제 여기에 걸어야 되거든요. 이 부분에 이제 걸어야 됩니다, 저 고리를. 그래서 이걸 누르고 예, 끼우면 됩니다. 자, 이제 요, 또 요, 이런 커버가 있는데 커버도 끼우시고, 뭐 이제 나사도 조여주면 되거든요. 어, 나사가 떨어졌다. 예, 아, 나사가 틈으로 떨어졌는데, 아, 이럴 때는 요 드라이버 끝에가 다 자석이기 때문에 예, 조여주시고요. 예, 다 조였으면 이제 커버 끼우시고 손잡이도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들어가는 방향이 있어요. 이렇게 어, 이렇게 쓱 들어가는 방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완전히 딱 누르시면 딱, 예, 고정됐죠. 고정됐습니다. 네, 이게 손잡이 고정됐고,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요 커버만 이렇게 돌려가지고 고정시키면 되는데요. 반대쪽하고 맞춰가지고, 예, 조여주시고 반대쪽하고 이제 맞춰가지고 조여줍니다. 자, 이렇게 틈이 없게 안 흔들리게 이렇게 쫙 꽉 조여주시고 이쪽도 조여주시고, 이제 여기는 좀 문이 얇아서 좀 안 들어가네. 살짝 공간이 남는데 이제 완성됐습니다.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. 예, 요 이제 요 자, 잠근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, 안쪽으로 있어야 되겠죠. 실내 쪽으로 요 방향 잘, 어, 해가지고 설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걸렸고 열리고 걸렸고, 네, 수리 완성했습니다.